자, 이번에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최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 중에 알테오젠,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최근 한동안 이제 말씀을 드리지 않았었던 화장품주들, 어, 실리콘투 브이티, 그리고 오늘 에이피알, 어, 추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와룡봉추를 검색하시게 되면, 어, 저희, 어, 그 저희 공식 채널이 나오고 그 각각의 영상의 아래쪽에 더 보기를 클릭해 보시면, 어, 저희 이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알테오젠부터 먼저 좀 보면 오늘 일단, 어, 코스닥의 이 파란불, 상대적인 약세 흐름은 바이오 섹터의 약세에 기인한 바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어, 바이오 섹터의 약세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부분은 알테오젠의 약세가 또 큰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알테오젠 오늘 뭐 특별하게 뭔가의 악재가 있었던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제가 뭐 이렇게 하나하나 막, 어, 뒤져서 찾아본 것까지는 아닙니다만 대체로 이렇게, 어, 나오는 상황들을 봤었을 때 크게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 일단은, 어, 어제 캔들을 인위적으로 꺾어버렸던 부분, 그리고, 음, 중요한 지지 라인을 육십일선과 함께 중요한 지지 라인을 이탈시켰다라는 부분에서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 이렇게 이건 좀 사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의외의 그림인 건데, 보통 악재가 나와야, 어, 나올 수 있는 그림인 건데 거래량이 없었단 말이에요. 이 얘기는 특별하게 악재가 없었는데 그냥 밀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럴 경우 내일이 상당히 중요해지는데요. 내일 최소한 다시 사십일만 원 위로 올리느냐 못 올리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일단 만약에, 어, 사십일만 원 위로 다시 올려, 아니면 최소한 그 근처에다 붙이든지 그 정도 흐름이라도 만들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 요게 페이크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이 자리 지지를 받으면서 돌려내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 다만 이제는 이렇게 오늘 올라왔으면 조금 덜했겠지만 한 번 또 눌렀다가 지금 한 번 더 돌아가는 이런 상황이 나온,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면, 어, 추후에 올라올 때, 어, 올라오는 폭이 약간, 음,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맞고 또 내려갔다 오면서 이제, 어, 다시 차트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으로 조금, 어, 좀 흘러가는 그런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만약에 내일 근데 이거 바로 되돌리는 흐름을 만들지 못하게 되면 일단 삼십구만 원짜리까지는 또 열립니다. 지금 사십만 오천 원에서 삼십구만 원까지 또 밀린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밀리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어, 아쉬운 부분은 이 자리들을 지금 다 이탈한 상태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라인을 이탈했던 상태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걸 이탈한 거잖아요. 이걸 이탈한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어, 만약 내일 바로 주워 담는 흐름을 못 만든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여기 내려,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 땐 이 자리가 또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쪽으로 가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지요. 일단은 그런 흐름이 지금 전개가 됐다 볼 수 있겠고, 어, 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도 이 자리를 아직 이탈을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내일 주봉 완성하는 날인데요. 아랫꼬리를 좀 더 길게 달아줘야 이 자리 안착 가능성이 높아지지, 그렇지 않으면 이 자리 이탈될 가능성도 열어놔야 됩니다. 사실 이 자리 이탈된다는 건 좀 많이 아픕니다. 왜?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나머지는 어 뭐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사실 어제 그림으로 보면 상당히 괜찮은 그림이었는데 팔만 삼천칠백 원 전후자리 돌파가 중요하다. 이 자리가 맞고 떨어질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 봤는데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어, 충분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그림으로만 놓고 보면 딱 찍었잖아요. 찍기는. 찍고 지금 윗꼬리 길게 달고 영망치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은 맞고 떨어지는 그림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러면 다시 칠만 육천오백 원 내지는 이, 어, 추세 지지 라인의 마지막 하단 라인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칠만 육천오백 원 부근까지 내려오면서 지지를 받아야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습니다. 어, 당연히 뭐 특별하게 뭔가의 악재가 있었던 건 아닌데 바이오 섹터들 오늘 눌림이 나왔던 부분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지금 이 최근 미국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금리 인하 가능성의 축소, 어, 이 부분 물론 아직도 뭐 팔십사, 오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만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거기서 지금 팔십사, 오 퍼센트까지 빠르게 밀렸다라고 하는 측면이 어, 더군다나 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올 연내 금리 인하가 없어라는 전망까지 리포트까지 지금 나온 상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영향이 좀 있었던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어쨌든, 어, 일단 내일 상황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은 요 지금 이십일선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될 수는 있는데, 요 지지 라인을 지지받고 움직인다 그러면 요 팔만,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내일 이후에 요 이십일선을 지지하게 된다면 팔만 삼천칠백 원에 있는 이 윗 라인은 돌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 보는 시각에서는 이 이십일선 라인이 조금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다라는 거지요. 반면 이십일선이 이탈되게 되면 일단 칠만 육천오백 원 또는 이 지금 올라오는 추세 지지 라인까지는 일단 열어놔야 되고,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이후에 돌파 시도가 다시 이제 지지 시도가 다시 나온 상태에서 지지 이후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칠, 팔만 삼천칠백 원짜리를 한 번에 돌파하기는 좀 쉽지 않아집니다. 또 한번 맞고 떨어졌다가 이제 차트를 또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때는.
예, 일단은 아, 이거 내일 주봉 완성인데 조금 더 당겨서 올려서 마감을 시켜주는 게 좀 좋은데, 아, 생각보다 좀, 어, 괜찮은 흐름까지 가려 그러면 좀 많이 올라야 돼서 조금은 좀, 어, 부담스럽기는 하네요. 일단 좀 현재 단기적인 시각에서 그렇습니다. 일단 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브이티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이 조정 구간, 이 급락 이후에 얘가 가장 먼저, 어, 화장품주들 중에 가장 먼저 꺾였잖아요. 가장 먼저 대장처럼 가다가 제일 먼저 꺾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정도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 어, 조정 이후에 지금 움직임도 좀 탄탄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요 지금 구간에서 유월부터 지금 두 달 가까운 조정을 했잖아요. 박스권 조정을 한 상태고, 그 상태에서 어제 오늘 땡겨 올리면서 드디어 삼만 구천 원짜리까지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내일 이후에 이 삼만 구천 원짜리의 지지 테스트 안착 상황이 상당히 중요할 걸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 삼만 구천 원짜리를 안착을 할지, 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시 삼만 육, 삼만 칠천 원짜리까지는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요 자리에서 다시 박스권 흐름, 아직까지 큰 틀에서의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한 게 되는 거고요. 다시 이제 아래가 여-, 하단이 열린다는 거죠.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만약 삼만 구천 원짜리를 넘어서 안착이 된다 그런다면 주가는 한 단계 level up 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 자리가 하단이 되면서 사만 천오백 원짜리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자리도 한 번에 돌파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유월 달 후반부터, 어, 중순부터 조정이 시작돼서 지금, 어, 팔월 중순 정도까지 두 달 조금 넘게 지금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건데, 어, 조정 기간으로 따지면, 어, 이 올라왔던 부분 관련해서, 어, 조정 기간으로 따지면 그렇게까지 뭐 확실히 조정 기간이 충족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말씀드렸듯이 구월, 시월 넘어가야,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넘어가야 이 화장품 쪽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는 모멘텀이 있잖아요. 그때쯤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데, 그 부분을 감안해 보면 지금 당장 여기서 뭐 쫙 당겨갖고 올리는 이 흐름보다는 제가 볼 때는 하단 잡, 잡아내고 최악의 경우 이 자리에서 박스권 안착 흐름이 나올 거고, 조금 괜찮아진다면 요 자리에서 요 구간에서 박스권이 나오면서 일단 위로 고개는 딱 들어놓고 거기서 대기를 하는 스탠바이를 만들어 놓고 요 구간에서 옆으로 기다가 구월, 시월 넘어가면서 그냥 촥 쳐올리는 이런 흐름을 만들 가능성도 일단 열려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지금 당장 움직임보다는 어, 조금은 여유를 갖고 보는 게 좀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시간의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주봉상의 흐름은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어, 월봉도 괜찮습니다. 하단 제한을 잘 시켜주고 있고요. 어, 최근 조정을 아주 잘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유월, 얘도, 어, 유월 말부터 얘는 약간 늦게 유월 말부터 조정이 시작됐고요. 아직까지 조정이 완전히 마무리됐다. 지금 브이티는 완성이, 어, 조정이 마무리되는 듯한 흐름에서 이제 뭐 여차하면 조금 더 진행되거나 아니면 위로 조금 더 올려서 스탠바이를 만드는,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실리콘투는 지금 현재 아직까지 조정이 진행 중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중요한 자리는 일단 사만 이천 원짜리, 뭐 생각지도 않았던 자리인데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일단 내려왔는데 어쨌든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았잖아요. 지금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그렇다면, 어, 이 지금 사만 칠천오백 원 정도 라인은 넘어서야, 넘어서서 안착이 돼야, 어, 하단이 제한됩니다. 일단, 어, 최근 조정 구간에서의 이 하단을 딱 만들어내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지금 현재 그림만 딱 놓고 봤었을 때 하단이 여기서 하단 딱 찍었고 완전히 잡혔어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더, 어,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보면 어, 제가 볼 때는 사만 칠천오백 원짜리 위로 넘어가서 안착, 지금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 어, 요 위로 올라와서 안착이 되면서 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오만 원, 오만 칠백 원 또는 오만 사천 원 요 라인까지의 박스권, 여기서 옆으로 기어주는 흐름을 만들게 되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넘어가면서 그때 좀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여기 흐름을, 여기 흐름 속에서, 요 정도 흐름 속에서 자리를 만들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뒤부터는, 어, 탄력을 받고 이제 재료에 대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이거 가지고 뭐 다시 이렇게 갈 것 같다. 그 상황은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어, 그 정도는 현재 상태에서 보기에는 조금 무리수는 있는 것 같다. 뭐 그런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나마 지금 다행스러운 부분은 어, 제가 꺼드렸던 이 사만 칠천 원 라인, 주봉상의 중요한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일단은 다시 회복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과 이십 주선을 지금 잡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점, 내일이 지금 주봉 완성일이기 때문에 급락하는 상황만 아니면 이 자리만 지켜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만들어내줄 수 있고, 이렇게 되면 하단을 제한시킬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어떤, 어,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자리가 하단을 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내일 일단 중요할 것 같고 다음 주 정도까지가, 어, 실리콘투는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내일과 다음 주. 월봉은 조금 아직까지 좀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은 뭐 지금 현재, 어, 어떻게 보면 화장품주 중에 가장, 어, 핫하고요. 음, 어, 황제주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과거 진짜 엘생을 지금 따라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황제까지 올라왔다고 봐야 되죠. 어, 그 정도 상황인데, 음, 뭐 전망이나 <laughs> 비전이나 이런 부분은 제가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개인적으로, 어, 상당히 어, 뭐 진짜, 어, 우리 증시에서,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순위권 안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실적이나 전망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특히나 어, 이 마케팅 쪽이라든지 이쪽까지도 전략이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 다른 어, 화장품 회사들에 비해서도 상당히 좋은 상태라서 어, 그것 때문에 지금 더 올라온 것도 있었을 거고요. 지금 그리고 다른 화장품주들 다 한 번씩 꺾인 상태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는 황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꺾이지 않는 중꺾마 같은 그런 어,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일단은 뭐 한 차례 어, 이번 달 들어와서 고점 찍고 한번 눌림이 있었습니다만 거의 뭐 이건 눌림 수준이지 이건 조정도 아니죠. 아직까지는 그런 상태인데 어, 조정다운 조정이 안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태라고 보고 있고요. 어, 얘는 제가 볼 때는 어, 십구만 오천 원 전후 자리는 내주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어, 이 자리를 내주면 이제 조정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제 다른 종목들처럼 조정이 시작되는 거고, 요거 자리만 넘, 저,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옆으로 기면서 지금 올라온 게 얼만데, 올라온 게 얼만데 어, 조정 없이 기간 조정 일부 조금 진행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구월, 시월, 십일월 넘어가면서 계속 모멘텀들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팔월 이제 중하순인데 어, 이제 모멘텀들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구월 한 중순 이후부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한 달 가까이 정도는 모멘텀이 크게 없는 상태, 그럼 조금 쉬어가야 될 수 있는 상태인데, 그때까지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그냥 어, 지금 최근에 이 올라왔던 부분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어, 박스권 흐름으로 어, 어느 정도 조정, 어, 매물 소화를 좀 해주는 구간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그렇게 된 상태, 그렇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요 밑에 구간 어딘가쯤 오게 되면 제 그냥 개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어, 관심을 좀 가져봐도 괜찮지 않을까. 요 자리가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예, 예를 들면 요 자리 부근 정도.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 자리가 이탈돼 버리면 어, 일단은 도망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어, 뭐 제 생각에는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을 써볼 수도 있지 않겠나 싶고요. 그렇게 흘러가다가 이제 구월 중하순 이후에 모멘텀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어, 이제 다시 한번 이거 요 이십이만 한 오천 원 정도 되는 라인, 요 자리가 이제 저항 자리인데요. 요걸 돌파하고 넘어서게 되면 사상 최고가는 또 한 번 기록이 나오면서 위로 또 올라가게 됩니다. 저점 고점을 또 계속 높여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정도고요. 어, 아, 참 너무 대단합니다. 어, 한 주 음봉 만들었는데 그 다음 주 바로 또 하단 제한 바로 시켜버립니다. 상당히 강하다라는 거죠. 어, 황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금 정말 황제다운 어, 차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월봉 막 정말 엄청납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자, 일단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